뭐 다나라 디아나 그렇게 하잖아. 집중이고 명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명상 가는 길 전이 집중인 거예요. 의식을 집중을 해서 다른 생각들을 떨쳐내고 그리고 생각을 또한 비워내면 파장이 바뀌어요. 에너지가 바뀌어. 시야가 넓어져요. 화가 나고 짜증스럽고 스트레스 받을 때 시야 딱 좁아진다고. 요거밖에 안 보인다고. 분별력을 이룬다고. 너무 과학적으로 <laughs> 설명을 해주니까 내가 타당성이 생기니까 확고해져요. 명확해져요. 그 위파사나라든지 다른 사람이 했던 그런 것들이라든지 전부 다 하나를 말하고 있는 게 알겠어요. 본질적인 목표가 뭔지에 대한 것을 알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줘. 그러니까 요가는 실은 명확한 거야. 근데 사람들이 지식이 없다 보니까 오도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을 쫓게 돼요.
맞아요.
맹신이 되고 사이비가 돼요. 사람을 쫓으니까. 어?
이건 것 같은데.
이거야?
아그니교회
좀 어떻게 해봐. 이거 아니야.